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소원입니다. 한 소녀의 절박한 소원이 담긴 사연, 아주 절박한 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 사는 초등학교 5학년 전승리라고 합니다. 진짜 이렇게 사는 거 아니다 싶어갖고 이 사연을 보내봅니다.
아, 뭘까?
저에게는 9살이나 많은 대학생 오빠야가 있는데요.
오빠가 너무 이뻐하겠다.
오빠야는 엄마, 아빠랑은 사이좋게 잘 지내면서 유독 저한테만 억수로 까칠해요. 억수로 까칠해요. 집에서 눈만 마주쳐도
눈 깔아라.
말만 좀 시켜봐도
아, 왜? 뭐? 까불지 말아니.
제가 좀 웃고 있으면은
아, 왜 이렇게 무섭게 오빠가?
니 왜 웃는데? 죽을래?
어?
왜 그래? 너무 귀여워.
세상 천지에 어린 동생한테 이러는 오빠가 어딨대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밥을 먹을 때도 제가 젓가락 든 음식은 절대로 안 먹는다니까요.
어?
엄마, 아빠한테는 안 그러면서 제가 반찬에 젓가락을 대면
아, 때려봐라. 나 밥 안 먹어!
뭐 더럽다는 내가 뭐 이렇게 더럽다고. 이렇게 산 지가 벌써 6년입니다. 6년. 제 반평생을.
말이 맞다.
12살이니까 반평생이네.
그래도 내년에 오빠야가 군대 가니까 좀만 참자, 좀만 참자, 참으면 된다 했는데 글쎄 오빠야가 공익을 간대요. 공익을 간대요.
공익은 출퇴근이에요? 네.
출퇴근하면 또 얼마나 짜증을 낼까요 또. 저 어떡해요. 이거 어째 살라는 겁니까? 오빠야가 와 이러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거든요. 대신 좀 뭐 물어봐주면 안 돼요? 제 크리스마스 소원이거든요.
자,
아.
아니 원래 상식적으로는 9살 정도 차이 나면 너무 예쁜 여동생이고 예쁠 것 같은데.
그럼 완전 이뻐할 것 같은데. 네? 형제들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이남 이녀 중에 막내예요.
똑같다 나랑.
정말 사랑을 많이 듬뿍 받고 자랐고요. 반찬도 제 거는 따로 주셨어요.
따로?
고기 반찬을 막내 따로 먹어라 해서.
야.
그래서 제가 한때 좀 철도 없이 막 이기적이어서 껌 같은 거 한 통을 한꺼번에 다 씹었어요. 한 통을 한꺼번에 다 씹었어요.
와, 정말 이기적이다. 한 통을 다 씹은 건 정말 이기적이다.
주기 싫어서. 어릴 때 힘든데, 어릴 때 힘든데.
다 까갖고 이거 한 아, 근데 오늘 사연을 상당히 지금 아이가 고민이 됩니다. 반평생을 이러고 살았기 때문에. 12년 동안 반평생 6년을 초등학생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잡아줘.
아우, 귀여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태우 씨 번쩍 안아줘요.
손 잡으세요, 여기.
여기. 아, 너무 귀엽다.
태우 아저씨가 건져.
아, 너무 귀엽다.
태우 아저씨가 건져줄 거야.
태우 무서운 거야?
너무 귀여워.
아니, 외간 남자 손을 함부로 안 잡.
여기 앉아요.
때 이제는.
안 무서워도 이상하지.
오, 너무 귀엽고 이쁜데.
자기소개 좀 해볼까요?
눈 좀 봐요. 눈 너무 이뻐요.
아우, 귀여워.
아유.
너무 귀엽다.
저는 5학년 12살 전승리입니다.
전승리 양이에요, 여러분. 예. 오빠가 어떻게 하는데 도대체 얘기 좀 해봐요.
오빠랑 말도 거의 잘 안 하고 거의 남 같아요. 거의 남 같아요.
집에서 말도 안 해요, 거의?
네, 평소에 제가 오빠라고 부르면 뭐, 왜? 이렇게 하고 짜증나게 말하고 오빠는 안방에서 예능을 보는데 저도 오빠 따라 같이 안방에 들어갔어요. 저보고 나가라고 그렇게 짜증내요.
왜? 왜 나가라 그래?
모르죠.
뭐라 그러면서 나가라 그래요?
인상 찌푸리면서 나가라 이러면서.
나가라니!
그래요? 그러면 예능 프로그램을 봤던 게 아니었던 모양이죠?
분명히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어요?
네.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딱?
오빠가 제가 6살 때 눈 깔아라라고 입을 꽉 물고.
네. 6살 때요?
네.
6살 때 이를 꽉 물고.
그 후로 오빠 무서워서 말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오빠 일 꽉 물고 눈 깔아라.
꽉 물고 눈 깔아라. 알았나?
네네네네.
6살한테?
뭐 좀 도와달라고 얘기해보지 그랬어요.
엄마가 말하면은 사춘기라면서 이해해라고 오빠 편 들어요.
답이 없었구나, 답이.
대학교 되면은 엄마가 친절하게 대해줄 거였는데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군대 간다 해서 그동안 편해질 거라 했는데 공익을 가잖아요. 바로 변함이 없죠.
원래 더 예민할 수가 있어요, 공익 때는.
더 신경질 내죠.
예, 더 신경질 나죠.
출근할 때마다.
예, 출근할 때 눈 깔아라니.
눈 깔아라, 출근한다, 지금.
방송 나가야 된다는 거 화 안 냈어요?
사연 뽑혔다고 얘기하고.
저한테는 안 하고 엄마한테는 조금 짜증내서 좀 무서웠어요.
뭐라고 짜증냈대, 엄마?
왜 그러냐면서 따지듯이 짜증을 내니까 저 잘못인 줄 알고 좀.
또 눈치를 봤구나, 또. 야, 정말 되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죠?
네.
야, 이 부모님이 더 고민일 것 같아, 부모님이.
진짜로. 선생인데.
그러니까요.
아, 어머니 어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어머니가 보시기에도 우리 승리 말대로 오빠랑 승리 사이가 이렇게 안 좋아요?
민규가 학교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웃을 때가 있었어요. 그럼 승리도 끼고 싶어서 별 의미도 모르면서 같이 자기도 웃는 거예요. 그러면 오빠가 니는 왜 웃노? <laughs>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웃는 거 갖고 야단치냐고, 웃으니까 좋잖아 그랬더니 뭐가 웃음노?
민망하게.
이제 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승리가 좀 민망하잖아요. 그럴 때 조금 제가 조금 안쓰럽고 일을
그게
딸이.
마치고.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승리가 이렇게 사연 올리기 전까지는 솔직히 잘 몰랐어요. 둘이 싸우지도 안 하고 무던하니 지내는 그건 줄 알았는데 승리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승리 편에서는 많이
예, 예.
어머니 너무 무심한 거예요.
힘들었구나.
이 아이의 반평생을 어머니.
아들이 엄마한테 얘기할 때는 어때요? 웃으면서 잘 얘기하고 그래요?
잘하죠. 착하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야, 그러니까 그러네.
옆에 인상이 보니까 좋아, 아들이. 웃는 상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이 이쁜 동생한테 화를 내는 거예요?
아, 제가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제가 경상도 남자다 보니까 표현하는 게 너무 서툴러가지고.
아니, 그리고 눈 까라, 6살 애한테 왜 눈 까라 그랬어요?
눈 마주치기가 너무 쑥스러워서 눈 깔아.
<laughs> 민망해서 조심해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야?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단순한 이유야?
원래는
야, 눈
15살이다 보니까 이제 사춘기 때고 또 이제
네.
예민하지.
제가 바이올린 전공을 해요. 바이올린, 네, 바이올린 연습을 안 하고 몰래 놀고 있는데 이제 그걸 동생이 다 말을 한 거죠, 부모님한테.
바이올린.
아이고야.
엄마한테
예.
승리야.
아, 연습 안 하고 노는 걸 엄마한테 다 얘기했어, 승리가?
기억이 안 난대잖아.
그 동생들이 금기된 그 1번을 했구나.
엄마한테 죽도록 혼나고 그게 계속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아, 원인은 거기에 있었구나.
결국은
아, 근데 엄마 아빠한테는 웃으면서도 잘 얘기 잘하고 그런다면서 승리한테 그렇게 해줘야지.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는 게 이제 웃자고 한 게 아닌데 이제 갑자기 승리가 웃으니까 저는 그냥 이제 왜 웃냐, 이게 웃기냐, 이거를 이제 친구들한테 말을 하듯이 말을 했는데, 네, 이제 자기가 그걸 겁을 먹고 제 눈치를 이제 살피고
무뚝뚝하게.
그 무섭게 보인 거야. 계속 6년 동안, 반평생 동안 승리한테는 그게 거슬렸던 거야.
아니, 그러니까 웃을 때 뭐라 왜 웃나를 어떻게 하는데요?
톤으로 한번 해줘봐요. 우리가 느껴볼게.
한번 승리가 웃어봐요. 승리가.
승리의 오해인지 오빠가 진짜 그랬는지. 응.
왜 웃냐, 이게 웃기냐?
맞아, 승리야, 맞아?
정상보다 더, 아니요, 더 까칠하게 더 까칠하게
어?
더 까쳐.
더 까칠하게 했는데.
그래, 그래. 어디서 속여? 한번 해봐요.
같이 웃을게. 자.
니 왜 웃는데? 이게 웃기나? 이게 웃기나?
물어보잖아. 너 왜
아,
이거 맞대.
웃냐?
나 눈 깔아라 이제. 아니, 오빠가 요즘 사춘기가 있었고 이제 경상도 남자라 그러고 경상도 남자들은 그렇잖아요. 자나 많은 밥도 뭐래?
그래도 다른 애들한테는 엄청 친절하게 길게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말해주거든요.
누구한테?
그러면 승리 섭섭하지.
누구한테? 네 친구?
너 꺼!
네.
누구? 아, 같이 온 친구 옆에?
네.
어떻게 해주는데 저 친구한테는?
그냥 저한테는 인사 안 해주면서 쟤한테는 인사 먼저 해주고 장난도 걸어주고 다 웃어주면서 받아줘요.
응. 아우, 서운하겠다.
그러면 눈 뒤집혀. 동생 입장에서는 진짜 승리 친구한테는 막 잘해주고 그럴 때는 어떤 심정이야?
서운하겠다.
조금 짜증나고 동생이랑 남이랑 뒤바뀐 것 같아요.
응.
제가 동생이고 내가 남이고.
친구가 지금 승리가 서운해하고 있던 거 알고 있었어요?
알았는데요. 제가 쟤랑 같이 지나갈 때 인사하면서 제 머리 막 헝클어뜨리고.
아, 이거 머리 헝클어뜨리는 게 이거? 정말 귀여울 때 하는 거 그거?
옆에 있는 승리한테는 아무 아는 척도 안 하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받고 싶은데.
속으로 속상할 것 같더라고요.
그럼 동생이 이제 자기 대줄 줄 알고 살짝 목을 빼고 기다리더라고요.
얼마나 민망해.
아, 길에서 이렇게 친구는 그렇게 친근하게 해주는데.
얘는 제가 그런 장난을 쳐도 겁을 안 먹고 오히려 저한테 막 들이붙어요. 막 이거 하지 말라면서 막 이런 식으로 붙는데 이제 승리한테 막 머리 쥐어박거나 뭐 그런 걸 치면 애가 겁을 먹어가지고.
그래, 6년 동안 그래서 그런 거야.
아니 그러면 네가 먼저 이렇게 만났을 때 오빠 안녕 네가 먼저 인사해보지 그랬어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지만은 무서워요, 오빠가.
아, 또 우리 나온 김에 속상한 거 다 얘기해봐요.
엄마는 오빠한테 제때 밥을 차려달라 그래요. 그러면 오빠가 좀 바빠서 잘 안 차려줘요. 그리고 또 핫도그 데워달라 하면은 저는 빨리 먹고 싶은데 오빠는 또 바쁘니까 빨리 해달라고 말하고 싶지만은 말이 안 돼요.
그 말을 못하는구나. 말이 안 네.
나와.
핫도그 정도는 데워줘야지.
이 정도로 오빠를 어려워하고 무서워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네, 알고 있었어요.
그게 더 나쁘다, 씨. 알고 있는 게 진짜.
동생 밥을 왜 오빠가 근데 챙겨줘요? 아, 엄마가 회사 다니니까.
안
그럼 좀 잘 챙겨주지, 핫도그나 이런 것도 좀 해주고.
저도 제 할 일이 있고 한데 이제 쟤도 이제 5학년인데.
아니 그럼 전자레인지법을 알려주든가. 둘이
밀어.
야, 이게.
저는 아직 5학년이라 좀 위험할까 봐 제가 사용법을 안 가르쳐줬죠. 가스레인지도 마찬가지고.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냥 텔레비전 보는 거 같이 보면 되는데
네.
그러게.
왜 동생이
왜 나가라 그랬어?
맞아.
제가 좀 불편해가지고.
왜?
왜? 솔직히 말해봐. 왜 불편?
방이 좁아요?
쟤랑 저랑 말 안 한 지가 거의 한 6년 이상 됐잖아요.
그렇죠. 승리 반평생을.
네, 같이 있는 둘이 한 공간에 있는 것 자체가 좀 약간 어색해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렸을 때 이제 동생만 걱정하고 뭐 이럴 때 좀 서운하거나 약간 질투나거나 그랬던 적 있죠?
늦둥이라.
늦둥이니까.
네, 그건 좀 심했죠.
그 얘기 좀 해봐요.
뭐 있어.
저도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으니까.
그렇지.
막 승리 태어났으니까 막 처음에 귀여운 거예요. 막 좋았죠. 막 근데 이제 점점 나이 들면서 이제 사고를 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제 입장에서는 그걸 하지 말라고 가르쳐줘야 돼서 뭘 했는데 제가 풀이 죽어 있으니까 엄마가 집에 들어와서 니 승리한테 뭐라 했나, 니 뭐라 했는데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꼬치꼬치 따지고 또 이제 승리는 아빠한테 막 성수야 뭐 그만해 뭐 이런 식으로 아빠한테 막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랬다고 아빠한테 진짜 죽도록 쳐맞았거든요.
반말하고 아빠
네, 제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편해고 차별 아닌가. 뭐 세 명은 너무 다정해 보이는데 나 혼자
어린 나이에
아, 외톨이 같다는 느낌이?
네.
그런 게 좀 심했죠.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지금 승리 양 이렇게 좀 어렵고 무서운 오빠랑 가장 제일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요즘에?
오빠랑 장난치고 싶고 같이 밥도 같이 먹고 싶어요. 거의
겸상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같이 밥 먹잖아요.
엄마가 거의 제가 반찬을 작은 그릇에 덜어줘요. 오빠랑 저랑 같이 먹거든요. 큰 그릇에 뭐 반찬을 많이 놔두면 제가 집으려면 오빠가 더럽다고 더럽다고 잘 안 먹어요.
아니 그게
아, 그건 왜 그래 진짜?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네, 어릴 때 제가 진짜 그때 이제 초등학생 때잖아요. 그때 승리가 막 손에 침 질질 흘리면서 그 침 묻은 손으로 막 그 음식을 집어먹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 그걸 보기에는 어릴 때는 그게 좀 예, 좀 있었나 봐요.
트라우마 같은 게 있구나.
네, 트라우마가 좀.
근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지금은 안 그런데.
지금은 안 그런데 계속 이제 부모님이 그런 식으로 따로 떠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너무 익숙해져 갖고 같이 먹는 게 이제 또 불편해졌어요.
희한하네.
야, 이거 참.
같이 먹어야지.
아니 어머니도 계속 왜 그렇게 해주세요? 그냥 같이 먹으라고 얘기를.
얘가 공이 까는 게 다른 데 이상이 있어서가 아니고 체중 미달이에요. <laughs> 먹는 거에 항상 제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한 번은 불고기를 했는데 승리가 먼저 손을 대잖아요.
말랐구나.
예.
그랬더니 얘도 원래 좋아하는 반찬이거든요. 오늘은 먹기 싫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승리가 먼저 돼서 안 먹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한 두 번을 겪었어요.
야, 입이 짧고 그다음에 굉장히 그런 쪽에 예민하구나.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차피 얘를 또 많이 먹여야 되니까 얘한테 맞추다 보니까
입이
뭐, 왜? 이렇게 하고 무서워요, 오빠가.
제가 좀 불편해가지고 둘이 한 공간에 있는 것 자체가 좀 약간 어색해요.
오빠 승리의 소원 오늘 크리스마스 소원인데 들어줄 수 있죠? 제가 밥상을 준비할게요.
크리스마스잖아.
나오세요.
오. 자, 이거 아, 진짜로 밥을 먹는 거예요, 여기서?
오빠 나와. <laughs> 밥을 먹는 거예요. 오빠랑 독대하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진짜.
승리가 이게 소원이라니. 오빠랑 친오빠랑 밥을 같이 먹어보고 싶다는데.
진짜 뭐 이딴 소원이 다 있네.
예, 지금 얼마나 승리 입장에서는 스트레스였겠습니까? 오빠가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영자 씨.
벌써 드세요.
자, 아줌마.
괜찮네.
자, 오빠는 먼저 숟가락을 드셔야지.
먼저 먹어야지, 승리가.
승리야 밥 많니? 여기 덜을래?
먼저 오빠가 한마디 해줘야지. 승리야, 우리 맛있게 먹자. 자, 얼굴 눈 쳐다보면서. 어? 눈 쳐다보면서.
아니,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는 조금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20살이 넘었는데.
그럼.
그럼. 자, 승리야, 우리 밥 먹을까? 맛있게?
승리야, 밥 많이 물어. 이제.
승리야 밥 많이 먹어라.
그래.
보면서 얼굴 눈 보면서.
오빠 얼굴 봐야지. 오빠 얼굴 봐야지.
오빠도 맛있게 먹어라.
오빠도 많이 먹어라.
오빠 얼굴 봐야지. 오빠 눈 마주쳐요, 눈.
응, 오빠도 많이 먹어.
그래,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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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니면 오빠가 불고기 좀 얹어 그 밥에다 얹어줘.
준가 네가 얹어줘라. 그래.
제가요?
좀 줘.
그럼 누가?
승리야, 이 불고기 맛있겠네 하면서 딱 얹어줘.
영자 씨가 하면 안 가고 먹는단 말이야.
승리야.
내가 전해줘도 돼.
승리야, 이제 먹어봐라. 그렇지. 먹어봐라.
그렇지.
이건 괜찮아. 승리가 먹은 다음에 안 먹어서 문제인 거지.
젓가락으로. 그래.
아유, 밥도 먹고.
밥도 먹고.
아, 예쁘게 잘 먹어요.
자, 이거로 먹었는데 이제 요거로 오빠도 떠줘봐요, 한번.
응.
불고기를.
불고기를.
이게 한 번이죠.
떠줘요.
괜찮아. 자,
집에서 있을 수도 없는 일거리거든요.
젓가락질 제대로 안 배웠네.
바꿔 먹어.
젓가락질. 엑스페 젓가락질.
자, 먹어봐 이제. 먹어봐 이제.
잘 먹을게. 오빠가 네가 준 거니까.
왜?
자, 한마디 하고 먹어.
고맙다.
잘 먹을게.
하고.
지금 승리의 저분으로 줬거든요.
그래.
처음이죠?
네.
6년 만에 먹는 거야 지금.
그래. 아니요, 거의 처음이에요.
거의 처음이래 지금.
동생이 주는 건데.
야, 얼마나 이뻐. 난 진짜 막 그냥 안 씹어도 소화되겠다.
고맙다라 하고.
얼마나 이쁘냐.
고맙다 하고.
잘 먹을게.
응.
잘 먹을게.
오! 이거. 야!
잘 먹을게.
오! 이거. 야!
자,
된장찌개 한번 승리가 한번 떠먹어봐요.
떠먹어봐요.
승리가 된장찌개 한번 떠먹어봐요. 맛을 알려줘 그러고.
편안하게 먹게.
오빠 맛이 어때? 오빠한테 알려줘.
매워.
매워.
오빠 이거 맵네. 알려줘. 오빠도 한번 먹어봐.
승리가 맵대.
어느 정도 매운지 한번 먹어봐.
아, 이거 못 담궈.
왜 못 담궈?
와, 이거.
그래.
먹잖아. 어머, 그럼 된 거야. 먹잖아. 어머, 그럼 된 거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미역국을 좋아하는구나. 승리랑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젓가락 숟가락 된 거 먹으니까 좀 먹을 수 있겠죠?
뭐 울렁울렁거려.
그런 거 아니지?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
그지?
그 인식과 생각의 차이인데 오빠가 고쳐줘.
그럼 오빠인데.
그럼.
좋아요? 오빠랑 이렇게 밥 먹으니까?
자.
이제 소원을 지금 이루고 있으니까 오빠랑 같이 밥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라 오빠한테.
귀엽다.
오빠 눈 보고.
오빠 눈 보고.
사랑하는 오빠.
그렇게는 안 해도 오빠야 고맙다 이런 말 한마디 해주고 오빠가 진짜 용기 내는 거잖아 오빠도.
오빠야.
오빠야 고마워.
너도 대답해줘.
저도요.
앞으로 잘한다.
앞으로 오빠 잘해줄게. 앞으로 오빠 잘해줄게.
동생한테 그러나.
앞으로 더 잘해줄게.
그래.
사랑해.
승리야 사랑해 한번 해라.
아, 깜짝 놀랐다.
아니, 동생 사랑하죠.
동생인데 뭐.
그래.
승리야 오빠가 사랑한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엄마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바라보는 거 아니야? 이 녀석 팔 힘이 대단한데?
눈 이쁘게 뜨고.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응.
승리야.
승리야 사랑한다. 승리야 사랑한다. 승리야 사랑한다.
오빠가 사랑한다고 얘기했잖아.
나도 오빠 사랑해.
장난친다고 그랬잖아, 그 장난.
그래, 장난. 그래, 오빠가
오빠가 한번 때리는 거 그거 한번 해주자.
아, 그러면 오빠가 머리 한번 엉클어트려주면 되겠네.
그래. 자, 길 가다 만났다 이제. 자, 길 가다 만났다고. 지나가다 만났다. 오빠야 쳐다보고. 자, 맞다.
이게 무슨.
친구한테 장난하듯이.
아, 그거까지 안 될 것 같은데요.
그거까지 왜 안 되나 그게?
아직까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손 붙잡고. 어머. 그래. 아, 학교 갔다 왔지? 그럼 손 붙잡고 집에 가자. 승리야 이러고. 자.
좀 잡고.
좀 잡고.
잡고.
좀 잡고.
잡고.
집에 가자 이제 우리.
그래.
집에 가자 이제 우리.
그래.
막 물어보고 싶은데요. 승리를 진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그래요. 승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승리는 되게 궁금할 거예요.
솔직히 승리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제일 먼저 데려갈 것 같아요.
그럼. 오빠인데 당연하지.
그럼.
당연하지.
당연한 거야 그거는.
알았지? 어때?
무슨 일 생기면 그 누구보다도 오빠가 가가지고
먼저 다 달려와서 해결. 오빠 울잖아 지금.
승리한테도 미안하고.
미안하고. 이런 마음 갖고 있는지 몰랐기 때문에.
오빠한테 할 말 없어?
오빠한테 마지막으로 오빠한테 한마디.
못 써왔다며.
응, 그래. 자, 여기가 오빠한테 써온 편지가 여기 있어요. 크리스마스 카드를 쓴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오빠, 이제 대화도 조금씩 하면서 살자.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남 같잖아. 우린 가족이잖아. 그리고 내가 만만하게 보이지? 나도 화낼 줄 알거든. 나도 화낼 줄 알거든. 제발
내용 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가만있어 봐. 맥락이 그게 아닌데.
끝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나에게 조금만 부드럽게 말해줘. 그러면 나도 오빠에게 착한 동생이 될게.
아유. 크리스마스니까 지금 전해줘요. 오빠한테 빨리.
오빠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오빠 볼에 뽀뽀해줘. 아니면 오빠랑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빠 이러고. 오빠 부르고.
메리 크리스마스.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오빠 메리
한번 안아줘야지.
오빠가 하면 안아줘. 그래.
번쩍 들어서 안아줘.
그래.
번쩍 들어서 안아줘. 번쩍 들어서. 번쩍 들어서 안아줘.
표가 지금 무슨 의미가 있겠냐만 그래도 한번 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더 좋아질 것 같고요.
진짜요. 예.
또 서로 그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승리 양에게는 굉장히 고민이었습니다.
네.
지속적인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하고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이 프로그램이 계기가 돼서 앞으로의 6년은 서로에게 더 노력하면 승리가 오빠 나이가 됐을 때는 훨씬 더 가까우게 잘 지낼 수 있는 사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럼.
굉장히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잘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그 승리의 마음을 저는 고민이라고
예.
자, 이제 여러분 고민이라고 생각되시면 지금부터 버튼을 눌러주세요.
4, 3, 2, 1. 됐습니다.
자, 이제 오빠가 마지막으로 승리한테 하고 싶은 말. 승리야 하면서.
마이크 대고.
승리야, 내가 거의 약 6년간 내가 미안했고 앞으로 내가 잘할게.
진짜 미안하다, 오빠.
멋있다, 오빠. 어우. 오빠가 울었어, 너에 대해서 때문에.
너 왜 안 울어?
어때?
좋아서.
좋아서. 어때요? 듣고 나니까 어때요?
오빠가 진짜 사랑하는 건 맞고.
그럼.
그래, 맞지.
그럼요. 널 사랑해요. 어색했을 뿐이야.
자, 결과 볼까요? 크리스마스의 소원, 승리의 고민. 자, 결과 보여주세요. 자, 현재 제 아내를 돌려주세요. 128대 1입니다. 자, 승리의 고민. 오, 135인가요?
15.
자, 135!
125.
135! 135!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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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